여러분 안녕하세요. 루드진입니다. 오늘 준비한 스쿼드는 인테르의 금액별 스쿼드 영상이고요. 인테르는 예전에는 이 212 케미를 좀 많이 챙겼어요. 기본적으로 오르는 골결에 212에도 골결이 붙어있고 더군다나 가속력까지 붙어있어서 여러모로 좋은 케미다라는 평가가 많았지만 요즘 뭐 포를란도 나오고 샤키리도 나오면서 그냥 올스타로 가는 게 성능이 더 좋다라는 평가가 많고, 특히나 풀백의 퀄리티가 그냥 하키미 그리고 브레메 요런 자원들로 갔을 때 성능이 더 좋다 라는 의견이 너무 많았습니다. 그래서 상위 랭커분들도 요즘은 케미 자체를 잘 신경을 안 쓰시고 올스타로 많이 짜는 그런 추세예요. 스트라이커 옵션은 일단 호돈, 라우타로, 이번에 양발잡이 시즌이 나왔죠. 에토, 크레스포, 질라탄 등이 있고요. 윙어는 페리시치, 샤키리, 미키타리안, 카프라리, 여기까지는 뭐 사양발입니다. 거기에다 코레아 정도, 윙어보다는 약간 LF, RF 쓰실 분들은 코레아도 가끔씩 쓰시는 것 같고, 공미 옵션은 포를란, 미키타리안, 카프라리, 페리시치, 세이도르프 등이 있습니다. 여기선 요즘 포를란의 픽이 가장 높고요. 그 다음 이제 페리시치 정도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중수비 옵션은 마테우스, 칸셀루, 비달, 브로조비치, 베론 등이 있습니다. 여기서는 마테우스, 비달의 선호도가 예전에 좀 높았다면 요즘 마테우스, 칸셀루 라인이 확실히 좀 빛을 보고 있는 것 같아요. 풀백은 브레메, 콜라로프, 비라기. 이번에 노미니 시즌 비라기가 나왔는데 브레메랑 같은 급여입니다. EBS 브레메랑 같은 급여인데 양발은 아니지만 속가도 빠르고 피지컬도 크고 결정적으로 수비 스탯이 너무 좋아요. 비라기도 꼭 한번 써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텔리스, 하키미, 칸셀루. 센터백은 둠프리스, 비에이라가 요즘은 선호도가 가장 높고요. 예전에는 우리가 슈크리니아르를 2-2 케미 때문에 많이 썼었죠. 근데 요즘은 그냥 올스타로 짜기 때문에 비에이라를 센터백이 많이 씁니다. 그리고 키퍼는 솔직히 거기서 거기요. 뭐 벨레치가 좋다 이런 말이 있는데 벨레치도 솔직히 한다노비치보다 조금 좋은 수준이지 좋은 키퍼는 아닙니다. 그냥 급여 남는 놈 아무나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스쿼드 장점이라고 한다면 일단 양발잡이가 좀 많죠. 1, 2선에 양발잡이 자원들이 많고 특히나 라우타로가 양발 시즌이 나오면서 확실히 메리트가 더해졌습니다. 그리고 2선에 좋은 자원들이 상당히 많고요. 볼란치의 활동량이 좀 좋은 편이에요. 비달, 마테우스, 칸셀루 모두 다 활발하고, 그다음에 가끔가다 이제 올라온 하키미 같은 것도 쓰다 보면 상당히 육각형 스탯에 스태미너도 좋고 발도 빠르기 때문에 여러모로 공수 커버가 좀 빠른 편입니다. 전체적으로 ZD의 강점이 좀 있는 스쿼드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윙어 라인, 공미 라인, 심지어 풀백 라인까지도 슛에는 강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예전에 비해선 수비진이 그래도 좀 많이 좋아진 편이고요. 스쿼드 단점이라고 하면 역시나 키퍼일 것 같아요. 골키퍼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단점이 드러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 가성비 시즌과 상위 시즌의 금액 그리고 급여 갭이 조금 큰 편이다. 이거 역시도 단점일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선수들의 시즌은 다양합니다. 네, 가성비 시즌과 선수들의 최상위권 시즌의 갭이 너무 커요. 그래서 급여 조절을 할 때 뭐 풀백이랑 키퍼를 통째로 드러내야 되는 그런 경우도 나올 수 있어서 여러모로 급여 조절하기에 유용한 스쿼드인가를 따졌을 때는 쉽진 않은 스쿼드입니다. 기본적으로 전 42211 가장 많이 쓰는 거, 이걸 기준으로 제작을 했고, 그 다음에 LAM, RAM 4231 제가 추천드렸던 포메이션이죠. 감아차기를 좀 더 살리실 분은 LAM, RAM 쓰시고요. 만약 여러분이 크로스를 좀 살리고 싶다, 혹은 측면 cutback을 좀 많이 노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LM, RM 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인테르 입문 스쿼드입니다. 여기선 사양발 챙기면서 호돈 페리시치, 미키타리안, 샤키리 라인으로 가져가줬고요. 마테우스, 비달, 투볼란치 라인 두면서 키가 좀 작아도 활동량으로 승부 볼 수 있는 그런 스타일로 가져가줬습니다. 그리고 비에이라 둠프리스 라인에 콜라로프 하키미까지 넣으면서 수비진 완성했고요. 급여는 그냥 남는 대로 한다노비치로 넣었습니다. 300억으로 넘어가시면 MC 호돈, 가장 요즘 가성비가 좋은 스트라이커일 것 같고, 페리시치, 미키타리안, 샤키리 이렇게 가져왔는데, 미키타리안은 FA 3카보다는 6카까지 올리실 수 있으면 올리시는 게 좋습니다. 마테우스 비달, 이제는 브레메 하키미 이렇게 라인 넣어줬고, 비에이라가 LN 시즌 3카가 픽률이 상위권에서 굉장히 높습니다. 이게 가성비도 좋고 기본적인 속가 스탯도 좋고 거기에다 몸싸움도 상당히 탄탄한 편이라 이걸 많이 쓰시는 것 같고, 더군다나 센터백으로서의 AI가 상당히 출중한 그런 시즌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500억 넘어가시면 이때는 페리시치를 LOL 시즌으로 넣으면서 챔스 페리시치를 쓸 때랑 좀 다르죠. 그래서 중앙으로 옮기고 미키타리안을 윙어로 보내는 이런 선택을 했고, 카프라리가 예전에는 뭐 3카가 한 5, 60억이면 구매했다면 요즘은 100억이 넘어가요. 그래서 카프라리보다는 미키타리안 쪽으로 그냥 킵을 하시는 게 나을 것 같고요. 마테우스 비달, 볼란치 라인 좀 투자해줬고 브레메까지도 은카 달아주면서 이렇게 완성했습니다. 자, 800억 인테르 가시면 옵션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23또띠 nominee 라우타로 쓰시는 거, 그리고 22또띠 nominee 은카를 쓰시는 게 있는데, 저는 그래도 양발이 중요하다고 봐서 이번에 나온 거 넣었고요. 이번에 나온 게 정말 움직임도 좋고 스탯상으로 그렇게 속가가 빠른 편은 아닌데 확실히 선수가 키가 좀 작아서 그런지 민첩함이 훨씬 더 좋습니다. 그리고 22 TOTS보다는 훨씬 가벼워요. 그거 역시도 큰 장점일 것 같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카프라리 이번에는 금액적으로 좀 여유가 있어서 포함을 시켰고, 비에이라는 EBS 은카까지 올려줬습니다.
1000억 넘어가시면 이때는 라우타로를 쓰는 옵션, TOTS 라우타로 이렇게 넣으시는 방법이 있고, 아니면은 MC 호돈을 쓰시는 방법이 있어요. 그러니까 22 TOTS 라우타로 같은 경우는 약발이 4기 때문에 어쨌든 양발에 좀 민감하신 분들은 호돈 쪽으로 이렇게 가시면 되겠고, 호돈의 움직임이나 AI 때문에 좀 답답함을 느끼신다 하시는 분은 라우타로 쪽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1500억 넘어가시면 이때는 23 TOTY nominee, 요게 지금 한 500억에서 600억 사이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계속. 저는 가성비가 상당히 좋다고 보고요. 그리고 BWC 페리시치 4카 넣어주면서 공미에 박았고 카프라리를 윙어로 뺐습니다. 2000억 넘어가시면 이때는 월드컵 페리시치, 거기에 FA 미키타리안 은카까지 넣어주면서 2선 라인의 보강을 좀 많이 해줬어요. 그리고 이제 비달 같은 경우는 20챔스의 한계점이 좀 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칸셀루를 넣어서 급여 확보를 빨리 하고 나중에 은카로 넘어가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2500억 넘어가시면 칸셀루랑 양발 마테우스 시즌 요렇게 넣고, 비라기는 브레메랑 급여가 같기 때문에 그냥 양발 좋아하시면 브레메 쓰시고, 스탯발로 좀 밀어붙이겠다 하시는 분들은 비라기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인테르는 결국엔 센터백으로 급여를 줄이게 되는 경우가 많아서 이때는 블랑을 한번 넣어봤습니다. 나중 되면 이제 뭐 핫비에이라나 LH비에이라 금카 같은 걸로 넘어가시면 되는데, 일단 2500억 언저리에서는 MC 블랑만큼 급여를 줄이면서 성능을 뽑을 수 있는 게 많이 없다고 생각이 들어요. 3000억에서는 파트너인 둠프리스에 투자를 해주시고, 3500억 넘어가시면 이때부터는 포를란 넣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포를란 넣으면서 미키타리안이 빠지고 공미 자리가 채워집니다. 요렇게 가시면 될 것 같고요. 4000억 넘어가시면 이때는 둠프리스를 내리고 비에이라를 잠깐 이렇게 올려줍니다. 비에이라는 나중에는 결국엔 LH 금카로 가셔야 돼요. 근데 그 금액을 확보할 때까지는 LN 은카를 쓰면서 풀백을 좀 줄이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4500억 넘어가시면 이때는 LH 비에이라 말씀드렸던 카드 넣으시고 풀백의 퀄리티를 조금 더 높여서 가실 수가 있고요. 벨레츠 금카까지 넣으면서 키퍼 졸업하시면 되겠습니다. 5000억으로 마무리를 하면 포를란에 저는 투자를 했는데, 이게 아니라면 뭐 포를란을 3카 정도만 쓰고 톱에다가 BWC 호돈 3카 이런 걸 써도 돼요. 근데 결국에 인테르의 메리트는 풀백이 득점을 할 수가 있다. 그래서 또 다른 공격 루트가 열린다는 점이거든요. 근데 여기서 풀백을 아껴버리면 이 팀의 큰 장점 하나가 없어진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호돈을 쓰시는 것보다 나중에 넉넉하게 돈이 있을 때 호돈을 추가를 하고 급여를 뭐 키퍼로 줄여도 되고, 아니면 다른 자원들을 가성비 금카로 넣을 수 있을 때, 예를 들면 뭐 페리시 같은 걸 업시즌 금카 같은 걸 넣을 수 있을 때 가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팀 꾸려 나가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제가 준비한 스쿼드는 여기까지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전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컨텐츠로 여러분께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루드진이었습니다. 안녕.